안녕하세요. 재희네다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창세트 아주 묵은 아이들, 정말 묵은 아이들 정말 저렴하게 오늘, 예, 오늘 또 아마도 어, 요렇게 좀 빼야 될 것 같아서, 예, 제가 오늘 요렇게 지금 이십 세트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 아주 묵은 아이들인데요. 요거 지금 어, 같이 가셔서 어, 분갈이를 하실 때 뿌리를 새로 내리, 내리셔서 아무래도 하시는 게, 지금 뿌리를 다리, 다리, 다시 내리는 게, 아, 요즘은 뿌리를 다시 내려서 음, 심으시는 게 아주 예쁘게 잘 올라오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좀 오래된 아이들은, 좀 묵은 애들은 예, 뿌리를 다 잘라서 뿌리를 다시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 지금 가, 요렇게 묵은 아이들 상당히 많아요. 요거 요즘 계속 제가 계속 지금 자리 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요런 아이들 아주 예쁜 아이들이죠. 요런 아이들 제가 이름 또 모르는 아이들이 또 몇 아이 있어요. 어, 이해해 주시고, 예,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 주시고요. 어, 저에게 힘 좀 팍팍 주세요. 이천 명, 예, 이천 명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예, 하고요. 요 오만, 오만 원, 저기 일 번입니다. 일 번에 오만 원인데요. 요 아이들, 어, 요렇게 지금 제가 요거를, 어, 보낼 때 물론 분채로 보내드리면 좋지만, 예, 분채로 보내드리면 좋지만 또 뽑아서 볼라, 보내달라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꼭 분이 필요하신 분들은 분채로 보내주세요. 그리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예, 분채로 보내드립니다. 뽑지 않고. 예, 안 그러면 무조건 다 뽑습니다. 여기에 요렇게 일 번인데요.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스팅어라는 아이입니다. 스팅어라는 아이인데요. 아이가 요렇게 잎장이 넓으면서 요렇게 군생이에요. 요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맑게, 예, 이파리가 요렇게 잎장이 요렇게 뾰족뾰족하답니다. 요거 스터링, 예, 스터링이고요. 예, 이 번은 요거 칼리스입니다. 칼리스, 칼리스 아주 지금 묵어가지고 아이들이 굉장히 빵빵하고 예쁩니다. 요거 칼리스. 요 아이는 미국 마리아입니다. 미국 마리아, 미국 마리아인데요. 요거 아주 요렇게 손톱 좀 한번 보세요. 정말 예쁩니다. 손톱. 요런 아이, 예, 요런 아이도 또 있고요. 요 아이는 또 황진이입니다. 황진이. 황진이가 요렇게 예쁘게 하나 앉았고요. 요건 오라클이라는 아이입니다. 오라클. 네, 오라클이라는 아이가 있고요. 요거는 아리랑이라는 아이예요. 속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요거, 예, 요거 속이 너무 예뻐요. 아리랑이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길바입니다. 길바. 요렇게 해서 일 번입니다. 일 번. 예, 칠 종씩 갑니다. 칠 종씩. 이 번입니다. 이 번. 요 아이는 스터링이라는 아이가 이렇게 있고요. 예, 거의 비슷비슷하니까 예, 조금 제가 말을 빨리 하겠습니다. 요거 예, 스터링 스팅어라는 아이입니다. 스팅어. 예, 스팅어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아, 그리스라는 아이입니다. 그리스. 뾰족뾰족한 게 예, 그리스라는 아이예요. 요런 아이가 또 있고요. 요거는 길바입니다. 길바. 예, 잎장이 좀 덜 달궈져 가지고 예, 요 아이는 카사노바라는 아이고요. 카사노바. 예, 요 아이는 예, 미국 마리아입니다. 미국 마리아가 이렇게 하나 예쁘게 달궈진 아이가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오라클입니다. 오라클. 예, 그리고 요 아이는 아리랑입니다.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피멍시 들어가지고. 요렇게 해서 이 번입니다. 이 번. 예, 삼 번 갑니다. 삼 번. 요 아이는 수정이라는 아이인데요. 아주 지금 군생이에요. 요렇게. 예, 사두입니다. 사두. 예, 요거 수정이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칼리스라는 아이입니다. 칼리스. 칼리스라는 아이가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한스에본입니다. 한스에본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예, 이렇게 요 아이는 길바입니다. 길바, 예, 길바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오라클이라는 아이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아리랑이고요. 아주 예뻐요. 바로 요거 칼리스. 어, 잠시만요. 네, 요 아이는 원종 에본입니다. 너무 예뻐요. 요거 아주 요렇게 예쁩니다. 요렇게 해서 요거 삼 번입니다. 삼 번. 예, 사 번 갑니다. 사 번. 예, 요 아이는 예, 핑크라는 아이인데요. 잎장이 뾰족뾰족한 게 장점이에요. 이렇게 빨갛게 예, 요거 요렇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길바라는 아이 요렇게 군생이 하나 들어 있고요. 요 아이는 한세분이가 이렇게 큼지막한 게 요 삼 두짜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칼리스고요. 요 아이는 수정철화입니다. 어, 너무너무 예쁘죠. 수정철화. 수정철화가 이렇게 하나 예쁘게 이렇게 앉아 있고요. 요 아이는 오렌지 에본입니다. 이 두짜리가 아주 이렇게 다글다글 달궈진 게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아리랑입니다. 아유, 너무 예뻐요. 네, 요렇게 해서 사 번입니다. 예, 오 번 갑니다. 오 번. 예, 요 아이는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요 아이 마리아가 이렇게 듬직하게 또 굳어진 아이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수정입니다. 수정철화.
아우, 얼굴이 다 풀려가지고 이 아이도. 네, 요 수영철화가 하나 있고요. 요건 스팅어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거 길바가 요렇게 하나 예쁘게 있고요. 요 아이는 미국 마리아입니다. 미국 마리아가 요렇게 예, 있고요. 요 아이는 크리스본입니다. 크리스보니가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황진이에요. 오, 이렇게 예뻐요. 황진이 이렇게. 예, 요렇게 해서 오 번입니다. 오 번. 육 번 갑니다. 육 번. 요거 길바. 예, 길바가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카사노바입니다. 카사노바가 이렇게 군생이 예, 이렇게 하나 있고요. 요 아이도 핑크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뾰족뾰족한 게 입자 손톱 좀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예, 요런 아이가 하나 있고요. 요건 오렌지 에보니입니다. 오렌지 에보니가 있고요. 요건 아리랑이에요. 아주 예뻐요. 아주 예쁩니다. 예, 요 아이는 칼리스가 하나 있고요. 요거는 황진이에요. 황진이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예, 육 번입니다. 요 칠 번 갑니다. 칠 번. 요건 길바예요. 길바가 이렇게 군생이 이렇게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스타보, 스타보스, 스타보스가 큼지막한 게 하나 있어요. 그리고 요건 스터링이라는 애가 하나 있고요. 네, 요렇게 요 아이는 요렇게 수정이라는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 수정이라는 하나 아이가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예, 요 아이는 아리랑입니다. 아리랑. 아리랑이라는 애가 하나 있고요. 예, 요 아이는 예, 뚱땡이 마리아입니다. 뚱땡이 마리아가 요렇게 하나 아주 통통하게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요거 너무 예쁜데 제가 이름을 지금 모르겠어요. 요거. 요거 너무 예쁩니다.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게 통통한 게 너무 예뻐요. 근데 요거 이름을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에스피로 적어놨습니다. 요렇게 해서 칠 번입니다. 칠 번. 팔 번 갑니다. 팔 번. 요 수정철화예요. 수정철화. 요렇게 큼지막한 애가 요렇게 하나가 있고요. 요 아이는 마리아입니다. 뾰족뾰족한 게 마리아. 예, 요 아이는 길바가 하나 있고요. 예, 길바가 요렇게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크리스보니금이 하나 있습니다. 요렇게. 요 아이는 불사조. 불사조라는 아이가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아리랑입니다. 아리랑. 아우, 이두짜리예요. 그리고 요 아이는 오라클입니다. 오라클. 요렇게 해서 칠 종, 예, 요거 팔 번입니다. 팔 번. 팔 번, 팔 번이 하나 있고요. 요거 구 번입니다. 가르시아. 얘는 지금 거기 농장에서 사장님이 가르시아라고 지금 적어놨는데요. 아, 근데 예쁘기는 상당히 예쁩니다. 아, 크기도 크지만 예, 아주 상당히 예쁩니다. 아주 예쁘고요. 네, 요 아이는 수정이라는 아이가 하나 있고요. 네, 요 아이는 길바입니다. 길바. 요거 길바고요. 요 아이는 오스카라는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오렌지 에보니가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황진이입니다. 너무너무 예쁜 황진이. 요거 에스피 아까 말씀드렸죠? 너무너무 예쁜데 이름을 몰라요. 그래서 제가 아우 요거 이름 좀 예, 확인해서 해드리고 싶은데 아우 잘 모르겠어요. 요렇게 해서 예, 구 번입니다. 구 번. 예, 십 번 갑니다. 십 번. 예, 요건 수정철화고요. 수정철화. 네, 요 아이는 뭉쿠라는 아이입니다. 뭉쿠. 뭉쿠라는 아이인데 어, 요즘 창이 조금씩 물이 좀 갑자기 날씨가 막 더워지니까 이 철학 저기 이 창이 물이 조금씩 빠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길바입니다. 네, 요 아이는 아리랑이게 이렇게 삼 두짜리가 하나 이쁘게 있고요. 예, 요 아이는 일 번 소렌입니다. 일 번 소렌, 소렌이 하나 있고요. 요건 카사노바가 하나 있고요. 카사노바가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황진이가 하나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예, 십 번입니다. 십 번. 요거는 이제 십일 번인데요. 예, 요거 수정, 수정 이렇게 큼지막하게 하나 있습니다. 요거 큼지막한 애가 수정이 하나 들어있고요. 요 아이는 스터닝이 하나 요렇게 빨갛게 지금 입술 색칠해 놓은 것처럼 요렇게 하나 예쁘게 있고요. 요 아이는 흑장미입니다. 흑장미. 예, 요 아이는 칼리스가 하나 있고요. 요건 길바철화입니다. 길바철화. 예, 요 아이는 오라클이고요. 예, 요 아이는 크리스보니. 크리스보니가 하나 요렇게 있습니다. 요거 예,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예, 십일 번. 예, 십이 번 갑니다. 요건 칼리스입니다. 칼리스. 아주 예쁘게 칼리스가 묵은 아이가 요렇게 하나 있고요. 요렇게 속에서 또 자구가 나와요. 그리고 요 아이는 길바입니다. 길바. 예, 요 아이는 수정철화고요. 네, 수정철화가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아리랑이 요렇게 하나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칼, 요 아이는 일 번 소렌입니다. 일 번 소렌이 요렇게 하나 있고요. 요건 오라클이 하나 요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네, 요렇게 요거 모라클하고 오스카, 오스카가 요렇게 하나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예, 십삼 번 갑니다. 십삼 번. 십삼 번. 요건 수정철화예요. 수정철화 아주 큼지막한 수정철화가 이렇게 하나 예쁘게 있고요. 이 아이는 칼리스입니다. 칼리스가 요렇게 하나 예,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흑장미금이 요렇게 하나 예쁘게 있고요. 큼지막한 게 있고요. 요거는 한스, 예, 한스 해보니까 요렇게 예쁘게 하나 있고요. 요건 미국 마리아입니다. 미국 마리아가 또 요렇게 하나 있고요. 요건 젤리 카시오피가 피아가 요렇게 하나 예쁘게 있습니다. 아주 굳은 아이예요. 요 아이는 오스카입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요 아이들이 지금 많이 묵은 아이들도 있고요. 예, 또 제가 갖다가 지금 또 무-, 이렇게 물들이는 애들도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예, 십사 번 갑니다. 십사 번. 예, 이 아이는 수정이에요. 수정. 아주 큼지막한 수정. 쌩얼이 요렇게 하나 예쁘게 있고요. 예, 이 아이는 왁스라는 아이가 요렇게 군생이 요렇게 있습니다. 군생. 요렇게 군생이고요. 요 아이는 한세분입니다. 한세분이가 요렇게 하나 있고요. 얘는 칼, 칼, 칼리스입니다. 칼리스. 예, 요 아이는 블라, 블루.
칼리스가 있고 이렇게 블루초가 하나, 불사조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길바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마리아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것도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예, 십사 번. 예, 십오 번 갑니다. 십오 번. 예, 요 아이는 스터, 스팅어가 요렇게 스팅어라는 아이가 요렇게 하나 삼 두짜리가 하나 있고요. 네, 요 아이 너무 예뻐요. 요 아이는 길바가 하나 요렇게 있습니다. 길바가 요렇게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에보니 금무지입니다. 이 두짜리, 예, 이 두짜리, 삼 두짜리입니다. 삼 두짜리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아리랑입니다. 아우, 너무 예뻐요. 젤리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건 수정철하고요. 수정철화가 하나 있고요. 이건 일 번 소렌이 하나 있고요. 네, 요거는 칼리스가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칼리스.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예, 십육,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예, 십오 번 오만 원입니다. 칠 종입니다. 칠 종. 예, 십육 번 갑니다. 요 칼리스 큼지막한 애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예, 요건 예, 수정철화, 수정이 하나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길바가 요렇게 있고요. 예, 요거 길바가 있고 크리스보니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아리랑이 요렇게 예쁘게 있고요. 요건 오라클입니다. 오라클. 그리고 요거는 황진이가 요렇게 이쁘게 있습니다. 이래서 십육 번입니다. 십칠 번 갑니다. 십칠 번. 길바가 하나 요렇게 예쁘게 있고요. 네, 요건 수정철화입니다. 수정, 수정이 요렇게 있고요. 스팅어, 스팅어가 요렇게 이 두짜리가 요렇게 있고요. 요건 오스카입니다. 오스카, 요건 아리랑이고요. 요건 황진입니다. 그리고 요건 오라클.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거 예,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 십칠 번. 예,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빨리빨리 가는 겁니다. 예, 요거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 요거 칼리스. 칼리스가 요렇게 예쁘게 이렇게 있고요. 네, 요건 수정입니다. 수정. 수정도 있고요. 요건 한스에보니 큼지막한 한스에보니가 이렇게 예쁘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황진이, 황진이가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요건 아리랑입니다. 예, 그리고 요 아이 길바, 길바가 이렇게 있고요. 요건 일 번 소렌입니다. 소렌. 이렇게 해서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 네, 십구 번입니다. 요건 그리스, 그리스라는 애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요 아이는 클라크입니다. 칼리스, 칼리스가 이렇게 아주 묵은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샤, 골든스톤이 요렇게 하나 큼지막한 게 있고요. 요거는 황진입니다. 아주 예쁘게. 예, 요거는 미국 마리아가 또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아리랑입니다. 요건 길바고요. 길바가 요렇게 있고요. 요렇게 해서 예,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예, 마지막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예, 요건 스티, 스터닝, 스터닝이 요렇게 하나 예쁘게 큼지막한 게 있고요. 한스에보니가 아주 이 두짜리가 요렇게 크게 있습니다. 한스에보니가 이 두짜리가 이렇게 있고요. 예, 요 아이는 예, 길바입니다. 길바가 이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수정이고요. 네, 이 아이는 칼리스입니다. 칼리스. 예, 그리고 이 아이 너무너무 예쁜데 이름을 몰라요. <laughs> 제 에스피로 해놨습니다. 이 아이는 아리랑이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예, 그래서 제가 오늘은 요렇게 이십 세트를 한번 내봤는데요. 너무너무 예쁜 애들이 많아요. 굳은 아이들이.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 한 번씩 구매해 보시고요. 한 번씩, 아, 한번 잘 보세요. 보시고 예쁜 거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한 번씩, 예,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